지금 이 순간이 두려운 건 내가 진짜 원하는 게 뭔지 너무나도 잘 알고 있기 때문이야.
이 길이 맞는지도 모르겠지만 그래도 끝까지 걸어보고 싶다. 그게 내 청춘이고 내 꿈이니까.
내가 생각한 대로 이루어지길. 그렇게 되길.
우리 그 시절 서로의 가장 빛나는 증인이었어.
내가 나를 믿지 않으면 누가 날 믿어주겠어?
우린
같은 시간 속
같은 공간에 기적처럼 기적처럼
기적처럼
함께했다.
함께했다.
이게 제일 좋아서.
어릴 때부터 꿈꿔왔던 거라서
마음의 위안을 주는 그런 배우가 되고 싶다 해서 연기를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베르나르다 알바의 집에 언니를 비꼬면서 기도하는 장면이 있는데, 주님, 우리 언니 언제까지 암흑 한 구석에 처박아 두실 생각이십니까?
대자연이여, 그대는 날 숭배하는 여신. 난 그대의 법칙하에 종속하고 있다. 이런 대사인데 그 인물이 극에서 가장 큰 갈등을 맡고 있거든요. 와, 그때 인물에게서 느껴진 자신감 그런 것들이 너무 마음에 들더라고요. 그래서 이 대사 가장 좋아합니다.
배우라는 직업 자체가 되게 막연한 길이잖아요.
배우로서 꼭 성공할 수 있다는 보장이 없다 보니까 아, 과연 이 길을 걸어도 될까?
내 선택에 후회 없이 이 길을 평생 할 수 있을까? 라는 걱정이 제일 많았던 것 같습니다.
스트레스 받거나 할 때마다 뮤지컬이나 연극을 보러 가곤 합니다. 또 아무 생각 없이 빠지게 되는 순간들이 있는데
관객의 입장으로서 많은 에너지를 얻고 감동을 얻고 저도 배우로서 관객들에게 그런 에너지를 줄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저 배우의 공연을 또다시 보고 싶다.
과연 저 배우가 아니면 저 역할을 소화할 사람이 있을까? 정말 그 역할 같은.
또다시 찾게 되는 그런 배우가 되고 싶어요.
어렵고 무섭고 사람들에게 비춰지는 게 두려울 수 있지만
그 두려움을 깨고 딱 한 번 도전하면 진짜 행복하거든요.
만약 고민 중이시라면 꼭 한번 도전해보시는 거 추천드립니다.
저는 직선입니다.
저는 화상 같은 사람입니다.
저는 선물 같은 사람입니다.
저는 모험가입니다.
I'll cover you up and calm the skies.